잠시만요. 잠시만 갈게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일하신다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딱 요즘 서민들 살기 너무 힘듭니다. 그지? 못 죽어 살고 있습니다. 우리 서민들. 아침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정말 열심히 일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는 해운대의 해운대구 의원이라는 사람들은 저희들이 납부한 세금으로 6개월 만에 두바이, 스페인, 유럽으로 1억 7천만 원이라는 국민들 세금으로 해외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 구의원이라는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 사람들인 줄 압니까? 자기 사업에서 돈 벌고 또 한 달에 국민 세금으로 월급 400만 원, 500만 원 월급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해외여행을 국민 세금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의원들 선거할 때는 우리 주민들에게 정말 주민의 손과 발이 되어 열심히 일하겠다라고 한 표만 달라고 그렇게 애걸복걸하던 사람들이 한 달에 자기 사업에서 돈 벌어 또 국민 세금으로 400만 원, 500만 원 월급 받아 뭐 해외여행 공짜로 다녀, 세상에 그런 갑질하는 그런 의원들이 어디 있습니까? 너무나 저는 원통하고 분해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잡니다. 제가 사는 반송에는 말입니다. 70, 80 먹은 할머니들이 파지주스로 그 오르막길을 손수레 끌고 다닙니다. 시장 바닥에 나가면은 그 엎드려 가지고 나물 팔고 있습니다. 그 구의원들 1억 7천만 원으로 6개월 만에 해외여행 갔다 온 돈으로 그렇게 어렵고 못 사는 할머니들 밥 한 그릇 사주고, 정말 어렵고 못 살아서 공부 못하는 학생들 장학금으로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왜 그 사람들은 매년 1년마다 한 번씩 그렇게 세계 여행 다니고, 정말 저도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도 아직 제주도 여행 한 못 갔습니다. 물론 제가 잘 못 사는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국민 세금, 우리가 낸 세금으로 가잖아요. 1억 7천만 원 6개월 만에. 정말 여기 계신 젊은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세금들이 그 사람들이 구현하면 그 사람들 뒤에 보좌하는 사람들이 몇 명인 줄 압니까? 엄청납니다. 전국적으로 따지면 그 돈이 전부 우리 세금 혈세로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젊은 분들 눈 감지 말고 지금부터 요구하십시오. 기성세대 어른들에게 요구하십시오. 구의원 제도, 시의원 제도 없애달라고 여러분들 말씀해야 됩니다. 이거는 민주당, 국민의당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정치 문제가 아니고요. 앞으로 우리 젊은 분들 앞날을 위한 문제니까 정말 쓰잘데기 없는 구의원 제도, 시의원 제도 없애달라고 그 정말 말씀하셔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많이 떠들어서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